그렇잖아요. 아무리 커다란 돌고래도 칭찬을 해주면 엉덩이를 막 흔든다고 했습니다. 저희에게 칭찬이 무엇이겠어요? 저가시 내가 얼마나 잘해나 째려보고 날개 줬고 막 째려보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의 따뜻한 눈길과 여러분들의 성원의 아주 큰 함성과 박수만이 저희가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죽을 똥 살 똥 그냥 열심히 하는 게 저희 본분인 것 같아요. 맞죠? 자, 그래서 이번에는, 자, 이번에는요. 사실 뭐 작년에도 힘들고 아시다시피 올해도 너무너무 많이 힘듭니다. 어, 뭐 자연적 재해로 인해서도 힘들고 작년에는 나라가 너무너무 어수선했고 세상이 진짜 요 태어날 때 꼭 금수저를 물고 태어나야 돼. 이 흙수저를 물고 태어나면 나처럼 요 모양 요꼴 돼. <laughs> 그러니까 이 어쩌면 세상에 육이오 때 난리는 난리도 아니라는 노래, 우리 박선희 씨의 세상만사 노래 한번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면 열심히 세상만사 한번 풍자를 한번 읊도록 하겠습니다. 난리 세상만사 난리 아이시고 세상 만사 난리 세상 만사 난리 세상살이 살다 보면 이놈의 일하게 없겠는가. 웃다가도 울기도 하고 사자 이별나고 어렵고 많아 공부시켜주고 지지고 대나래 살기 저비를 꼴도 몰라 핑계두고 생기 걱정 난리 평생 나가라 이렇게 난리는 난리다. 이래서요 되겠는가 남자 경제 살려보세. 자식은 부모를 존경하고 제자는 스승을 존경하고 신하는 솔직한 성질을 하고 서로 사랑하고 베풀고 살면 복 받는다 대박난다. 신명나네 백세행시 너라고 난리 난리 세상 만사. 제 말이 맞죠? 세상 만사 진짜요. 허리폰 팔아가 공부 열심히 시켜온 뭐요. 제가 꼬라지 열어갖고 돌아다녔더니 어떤 데 이렇게 다 보면요, 행사장 가면 커피판을 이렇게 구루마 끌고 다니는 커피 파는 엄니가 계시더라고. 나를 탁 치면서 뭐라 그러냐면, 자네 엄마는 참 좋겠대 저보고. 아니 언니 뭐 언니야 뭔 소리예요. 우리 언니가 나 이러고 꼬라지 이러고 <laughs> 다닌다고 밤이면 밤마다 그냥 땅을 치면 잠도 못 주무시는데 왜 그러냐니까 그 언니가 딱 하는 말이 있더라고요. 스물일곱 살 때 청상 가부가 됐답니다. 딸내미 하나를 딱 놓고. 그래서 요 딸을 금이야 오기야 키워갖고 대학 보내고 <laughs> 유학까지 보내서 박사학위까지 다 땄답니다. 근데 취직을 못하는 거야. 취직을 못하니까 이 딸내미가 밤새도록 컴퓨터 게임에 빠져가지고 아침까지, 아침 아홉 시까지 잠을 안 잔대요. 아침 아홉 시부터 잠이 든다는 겁니다. 혼내도 받고 야단도 쳐봤지만 너무너무 속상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막 그러면서 저한테 집이 엄마는 그래도 얼마나 좋겠니. 딸내미가 맨날 웃으면서 이렇게 북치고 장구치고 <laughs> 돌아다니니까 꿈모습만 봐도 좋다고 그러길래 아, 제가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아, 인생이 그럴 수도 있겠구나. 사람이 어떻게 잘난 사람만 있고 이 위가 있으면 아래가 있는 법이고 해가 있으면 달이 있는 법이고 진짜 그런데 아 그런 것이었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말 요즘 시세가 뭐 예, 공부를 잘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뭐 취직할 때 놓고 막 세상만사 이게 정말 힘들다는 노래 요 노래 딱 했는데 제가 너무 개인적으로 좋아해서 한 곡 띄워드렸습니다. 괜찮았죠?
그래가지고 제가 그래 누구에게나 운명은 있는 법이다. 아 진짜 흙수 좀 어떻고 금수 좀 어때요. 나가 아무리 꽃길을 걸어도 가시밭길이라고 생각하면 고길은 가시밭길이요. 내가 가시밭길을 걸 때도 나는 꽃길을 걷는다고 생각하면 정말 내가 꽃길을 걷는다고 생각해갖고 아 그래 나의 주어진 운명은 바로 이곳이었구나. 제가 마이크를 놓고 한 오 년 동안 쉬는 공간이 있었는데요. 자꾸 저를 부르더라고요. 어, 뭐라고 부르냐면 꽃이 봄이 되니까 꽃이 저를 부르더라고요. 한번 피었다 지는 인생이니까 행복하게 살라고. 또 어느 날 어느 날 땅이 저를 부르더라고요. 뭐라고 부르냐면 한 줌으로 돌아가는 인생이니까 후회 없이 행복하게 하고픈 대로 가슴이 뛰는 대로 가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마이크를 들고 다시 한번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노래 아모르 파티. 예, 이 노래 뜻이 그렇더라고요. 저는 진짜 이게 저기 영어인 줄 알았어요. 하, 하지만 영어가 아니더라고요. 이 뜻이 바로바로 운명에, 본인의 운명을 사랑하자는 노래라서 제가 이 노래를 그때부터 좋아하게 됐습니다. 자, 제가 아모르 파티로 인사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난 누구나 비슷한 일요라 소설 같은 파편의 얘기들 세상에 이 메시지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 모든 걸 잘할 수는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야. 인생은 지금이야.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인생이란 그 중에서 무엇을 즐겨야 할지 고민하고 방황하는 시간이 없다는 그 말이 말해도 해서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가지만 그 추억들 밀리 부시면서도 행복한 순간이야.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하지만 더 이상 슬픔이 없는 어떠한 한 번의 인생은 연애는 곁으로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이별의 거품이면 다가온 사랑 두렵지 않아. 아무리 말해 썩었어 사랑도 지나갔지 그 추억이 부시면서도 슬퍼하는 하지 않아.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 없는 걷다가 한 번의 인생을 연애는 곁으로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이별의 거품이면 다가온 사랑 두렵지 않아. 예. I'm a heart, I'm a heart, I'm a heart. 야, 유일한 나의 팬은 팬이다. <laughs> 누구? 사람이 백 명 있으면 뭐하냐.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이 자리로 잠깐 잠시 잠깐 내려가도 되겠죠? 아유, 잘 못하면 막 째려봐. <laughs> 관객들 수준이 너무 높아져갖고 제가 그리고 특별히 또 카메라 울렁증이 있어요. 울렁증이 있어갖고 어, 제가 잘은 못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보면은 노래만 불러도 안 되더라고. 노래 부르면서 엉덩이도 흔들어야지, 주둥이 나불나불 돼야지, 가위 쳐야지, 꽹과리 쳐야지, 북 쳐야지. 게다가 그냥 이 노래 부르면서 장구도 쳐야 돼. 아이고 사람 죽겠쇼. <laughs> 그래서 잘은 못하지만 여러분들이 뭐 많이 보셔갖고 째려, 째려보시면 저는 못하지만 그래도 열심히 한번 그래도 이 잘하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응원도 해주시고 하니까 제가 이번에는 여기 오신 모든 분들 사랑도 한번 돌려드리고요. 혹시 잃어버렸던 사랑이라면 자 건강도 한번 돌려드리려고 자 제가 돌리도라는 노래에 맞춰서 장구 한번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구 치면서 노래하기입니다. 이거 얼마나 잘하나 째려보면 아무것도 못해요. 그냥 열심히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음악 화이팅! <laughs> 음악 주세요.
저리 저리 저 바라볼 때 저 바라볼 때 자리 자리 저 있을 때 저 옆에 있을 때 돌리고 돌리고 내 사랑 돌리고 난 네가 끝났다고 당신 못 산다고 죽자 살자 매달린 영혼의 사랑 당신 사랑이 필요 저만을 보니 입이 터져 못되도록 저리 저리 저 바라볼 때 저 바라볼 때 자리 자리 저 있을 때 저 옆에 있을 때 없던 사랑 다시 오지 않을 후회할 때 이미 늦었어. 돌리고 돌리고 내 사랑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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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돌리고. 바라볼 때 저 바라볼 때 자리 자리 저 있을 때 저 옆에 있을 때 돌리고 돌리고 내 사랑 돌리고 내 너는 못 산다고 죽자 살자 매달린 영혼의 사랑 당신 사랑이 필요 사랑을 보니 입이 터져 못되더라. 저리 저리 저 바라볼 때 저 바라볼 때 자리 자리 저 있을 때 저 옆에 있을 때 없던 사랑 다시 오지 않을 후회할 때 이미 늦었어. 돌리고 돌리고 내 사랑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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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돌리고 내 사랑 돌리고. 저 이런 사람이야. 봤죠? 곡 끝날 때마다 앵콜하는 거 봤죠? 나 이렇게 잘 나가는 사람이야. 앵콜 잘 받는 여자. 아유, 감사합니다. 뭘 잘한다고 막 앵콜까지 나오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laughs> 괜찮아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일 번 해드릴게요. 야, 내가 오늘 기분이 좋아 죽겠다. 이거 좀 갖다 치워봐. 이번에는 또 보여줄까? 앵콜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세상에나. 네, 오늘 생일인 것 같아. 오늘 며칠이에요? 오늘 제 생일인 것 같네요. <laughs> 자, 예, 제가 이제 이거는 여담인데요. 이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이 계신가 봐요. 저를. 어떤 분이 뭐라고 써놨냐면 항상 늘 오셔서 보세요. 직관은 한 번도 안 하셨다고 합니다. 근데 저기요, <laughs> 왜요? 향단이 품바님, 거기는 참 티비 안 나오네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어, 제가 좀 능력이 없어갖고요. <laughs> 근데 오늘 제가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 죽겠습니다. 예, 아유, 또 응원도 해주시고 그래도 앵콜도 많이 받아갖고 어디 갔죠? 아니, 이거 마이크 위에까지 갖고 갔어요? <laughs> 자, 이번에 먹물 같은 사랑 한 곡 준비해 주세요. 자, 요즘에 신곡이 나왔더라고. 신곡이 나온 지 좀 오래됐는데 우리 인기, 인기, 인기 노래 강사가 우리 송강호 씨가 작사 작곡을 해갖고 김유라 씨가 부른 앞이 희미하다는 사랑, 먹물 같은 사랑이라는 노래가 나왔더라고요. 제가 요거를 연습을 했는데요. 마찬가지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노래만 그냥 부르면 안 돼. 제가 사실은 요즘에는 품바님, 여자 품바님들이 많이 나오시잖아요. 노래를 잘하시는 가수분들이 많이 나와요. 제가 이게 목이 안 돼. 이거, 이거 오디오가 안 되니까 비디오로 한번 해보려고 <laughs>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노래를 잘했으면 제가 이런 거 하겠어요. 쫙 노래만 뽑지. <laughs> 자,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 가위를 갖고 한번 먹물 같은 사랑이란 노래로 한번 인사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위가 사실은, 이 가위가 사실은요, 참 무겁습니다. 무거운데 참 그래요. 외국 공연을 나가도 제가 매, 매일같이 하는 얘기지만 외국 공연을 제가 한동안 많이 갔을 때는 이 가위를 보고 외국 사람들이 제일 놀래요. 아니, 쇳덩어리를 왜 갖고 왔냐고. <laughs> 그래가지고 이 가위를 쳐주면 깜짝 놀래요. 어떻게 그 쇳덩어리에서 그런 소리가 나오냐고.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 가위를 잘 못 치지만 그래도 가위 치는 걸 좀 좋아합니다. 그래서 먹물 같은 사랑으로 한번, 자, 가위춤으로 한번 추면서 인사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면 열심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내 사랑이 먹물 같아요. 해가 뜨고 달이 뜰 때도 아리 아리 돌고 돌아 내 사랑이 제자리다. 찰나 끝났고 끝났고 찰나 고개를 들면 아야야야 아야야야 내 사랑인데 맺지 못한 사랑이면 떠나가야지. 내 사랑이 먹물 같아요. 내 사랑이 먹물 같아요. 해가 뜨고 달이 뜰 때도 아리 아리 돌고 돌아 내 사랑이 제자리다. 찰나 못났고 못났고 찰나 성에 비는 아야야야 아야야야 내 사랑인데 맺지 못한 사랑이면 떠나가야지. 내 사랑이 먹물 같아요. 찰나 못났고 못났고 찰나 정해지는 아야야야 아야야야 내 사랑인데 맺지 못한 사랑이면 떠나가야지. 내 사랑이 먹물 같아요. 내 사랑이 먹물 같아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고맙습니다. <laughs> 아유, 박수 좀 주시고. 요즘에는 또 그렇더라고요. 어, 이쪽 요즘에는 또 노래를 어떤 노래를 또 해야 되냐면, 그 요즘에 송가인 씨 가인이여라. 송가인 씨가 부른 노래를 안 부르면 또 가, 이거 저기 품바치기도 못 뜨네요. 참 시상이 그렇게 됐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어, 많이 송가인 씨 따라 하려고 따라쟁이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영, 영 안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송가인 씨가 김연자 씨 불렀던 노래 진정인가요? 이 노래 한 곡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진정인가요? 한 곡 주시기. 아유, 어머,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까지 담아주시고 그냥 아유, 고맙습니다. 자, 진정인가요? 한 곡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요것도 이게 안 되니까 몸으로. 미련했던 구멍 진정인가요? 냉정하던 그 마음 진정인가요? 바닷가에 그길 수놓았던 그 추억 잊을 수가 있을까요? 돌아설 때 눈물 짓는 당신이라면 영원토록 영원토록 죽어도 못 잊을 겁니다. 예전에 국물 진정가요? 돌아서는 그만 진정인가요? 웃음이 거기 주고받던 그 썰 잊을 수가 있을까요? 돌아설 때 울음 자꾸 당신이라면 잊으려도 잊으려도 죽어도 못 잊을 겁니다. 이렇게 색깔. 세월이 가면 잊을 거라고 그 누가 말했던가. 한 번쯤 마음인데 그리 쉽게 잊을 수 있나. 돌아와요 돌아와요 나의 곁으로. 사랑이 남지 않을게요. 얼마나 당신 사랑했으면 지금도 잊지 못해요. 아이씨고. 세월이 가면 잊을 거라고 그 누가 말했던가. 한 번쯤 마음인데 그리 쉽게 잊을 수 있나. 돌아와요 돌아와요 나의 곁으로. 사랑이 묻지 않을게요. 얼마나 당신을 사랑했으면 지금도 잊지 못해요. 돌아와요 돌아와요 나의 곁으로. 사연이 남지 않을게요. 얼마나 당신을 사랑했으면 지금도 잊지 못해요. 감사합니다. 아니 저희 감독님하고 저하고는 첫 정이거든요. <laughs>